칠조 원 이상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으며 미국 조선소 인수와 신규 조선소 건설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 조선 시장에 대한 투자는 국내 생산 기반이 미국으로 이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국내 조선 사업과 기자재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화오션이 최초로 수주한 미해군 함정 엠알오 사업은 부산, 경남 열여섯 개 중소조선소 및 협력업체와의 컨소시엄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화해운이 필리조선소에 발주한 선박의 경우 설계부터 핵심 기자재까지 선박 가격의 약 사십 퍼센트가 국내에서 공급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미국 사업이 확장될 경우 이에 따른 국내 조선 기자재 기업들이 함께 성장하는 선순환을 끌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미 투자 이외에도 국내 조선 방산 분야에서만 향후 오 년간 약 십일조 원을 국내에 투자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내겠습니다. 이러한 국내 투자를 통해서 협력업체 매출이 이천이십사 년 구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 이십일조 원으로 이 점 삼 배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방산 사업의 성장과 조선업의 정상화를 이루는 과정에서 정부와 국민의 큰 지지와 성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화는 투자를 통한 일자리 창출, 동방, 동반 성장 이외에도 국민과 함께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치디현대 정기선입니다. 그 먼저 협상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정부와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희 에이치디현대는 글로벌 넘버원 조선소로서 어, 관세 협상 결과가 성공적인 결실을 맺으실 수 있도록 마스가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먼저 앞서서 대통령님께서 그 대미 투자 때문에 국내 투자가 줄어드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려를 하셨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저희는 한국 국내 조선산업도 그 미국 조선업을 확충해주는 과정에서 한국도 상호 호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향으로 미국 사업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그, 그래서 저희 그룹의 한미 조선협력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봤을 때 지금 미국 조선산업 재건은 비단 트럼, 트럼프 정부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장기간 지속될 이슈 같습니다. 현재 중국의 세계 조선산업 지배력이 날이 갈수록 확대되는 상황에서 미국 조선업 재건 사업은 저희가 새로운 사업 기회를 포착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문제는 미국 조선산업 재건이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조선산업의 특성상 조선소, 공급망, 인력 등 다각도의 인프라 투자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